여호수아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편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산까지의 동방 온 아라바를 점령하고 그 땅에서 쳐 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헤스본에 거하던 아무리 사람의 왕 시혼이라. 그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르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지경 약복강 까지며 또 동방 아라바 긴 내롯 바다까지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곧 염해의 배 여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편으로 비스가 살로까지며 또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하던 바산 왕 오기라. 그 치리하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지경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해수본 왕 시혼의 지경에 접한 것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곧 서편 레바논 골짜기의 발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한락산까지에서 쳐서 멸한 왕들은 이러하니 그 땅을 여수아가 이스라엘의 구별을 따라 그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남방 곧햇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헤델 곁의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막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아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답부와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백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낙. 왕이요 하나는 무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용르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도합 삼십일 왕이었더라. 아멘.